바야흐로 문화융합의 시대, 음식에도 융합이 필요하다.
동양 음식과 서양 음식이 잘 퓨전된 정말 세상에 없었던 그런 음식인 것 같아요.
다국적인 맛을 즐길 수 있는 이색 퓨전 요리의 진수를 보여준다. 이런 퓨전 요리 먹어봤니? 소담한 주택 같은 외관의 첫 번째 가게. 외관만큼이나 내부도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는데 과연 어떤 요리를 취급하는 식당일지. 속속 손님상으로 배달되는 형형색색의 요리들. 오늘의 메뉴는 스프인가요? 어허, 요거는 좀 파스타 같기도 하고. 서양식 레스토랑에서나 볼 법한 비주얼의 요리들. 과연 그 정체는?
지금 혹시 지금 뭐 드시는 중이세요?
어, 저 지금 죽 먹으러 왔어요.
죽이요?
네.
어디 아프세요?
어, 아니요.
메뉴에 얹어진 화려한 요리를 살짝 걷어보니 익숙한 흰쌀이 등장한다.
이거는 그냥 죽이 아니에요. 요리예요, 요리.
여전히 의혹이 풀리지 않는 정체불명의 죽. 의심 많은 제작진, 죽의 정체를 확인하러 주방으로 달려 달려.
손님들이 드시는 게 정말 죽 맞나요?
네, 죽 맞아요. 저희 전통 흰 죽 위에 동서양 요리가 올라간 이색 퓨전죽이에요.
모든 메뉴의 기본 바탕이 되는 흰죽. 모름지기 기초는 탄탄해야 하는 법. 흰죽에 사용되는 쌀도 일반 쌀은 아니라는데.
이게 구분도미인데요. 구분도미는 쌀눈에 영양이 남아있는 쌀이거든요. 그래서 밥을 지으면 영양분도 더 많이 들어있고, 그리고 죽을 끓였을 때 죽이 쉽게 퍼지지가 않아요.
구분도미의 풍부한 영양소도 살리고 요리의 맛까지 잡아줄 또 한 가지 특별 비법이 있다는데, 이건 뭘 끓이고 계신 건지?
저희 모든 죽에 들어가는 육수거든요. 저희 죽에는 인공 첨가물이라든가 조미료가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좀 더 깊은 맛이랑 감칠맛을 내기 위해서 육수를 만들어 사용하고 있어요.
비법 육수와 함께 끓여낸 흰죽. 여기까지는 우리가 알던 평범한 죽과 별 다를 것 없는 모양새지만 진짜 요리의 시작은 지금부터다. 버섯을 버터에 볶은 버섯 버터죽과 간장소스로 맛을 낸 소고기 등심죽, 부드러운 가지를 굴소스에 볶은 가지볶음죽, 그리고 달달한 맛이 일품인 미트볼죽까지. 어디서도 본 적 없는 동서양 퓨전의 이색죽이 다양한데, 죽도 요리다라는 모토로 선보이는 새로운 스타일의 퓨전죽. 어떻게 고안하게 된 걸까?
죽은 아픈 사람들이 먹는다는 이미지가 강한데, 저희는 아프지 않은 사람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죽을 만들기 위해서 많이 연구했어요.
이 여덟 가지 메뉴 중에 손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죽은 어떤 거예요?
네. 어, 저희 죽 중에 노랑죽이랑 미트볼죽을 많이 좋아하세요.
달달하고 부드러워 남녀노소 모두 즐겨 찾는다는 노랑죽. 호박과 고구마를 갈아 퓨레를 만들어주는데 이때 꼭 들어가야 하는 것이 있단다.
이거 우유예요, 우유.
죽에 우유가 들어가나요?
네, 저희 우유를 넣고 있는데요. 좀 더 부드러운 맛이랑 담백한 맛을 내기 위해서 노랑 연두죽에는 우유를 넣고 있어요.
우유로 지나친 단맛은 줄이고 부드러운 식감을 내면서 속을 편안하게 해준다는 노랑죽. 이곳의 단연 인기 메뉴라는데 노랑죽의 인기를 바짝 뒤쫓고 있는 두 번째 이색죽은 동서양의 절묘한 조화가 어우러진 미트볼죽 되시겠다. 동글동글 반죽한 미트볼에 레드와인과 우스터 소스를 섞은 양념을 입혀 자작하게 졸여주면 서양식 미트볼과 전통죽이 만나 독특한 풍미 자랑하는 미트볼죽이 완성된다. 호호, 그거 참 특별하게 맛있겠네. 함께 나가는 반찬도 한두 가지가 아닌 듯한데요.
밑반찬이 굉장히 많이 나가네요.
네, 저희 죽이 혹시라도 심심하실까봐 직접 만든 피클이랑 무유자, 김자반 이렇게 해서 나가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디저트로 브라우니까지 나가요.
밀가루와 초콜릿 그리고 버터를 섞은 반죽에 우리 전통 팥을 넣은 팥앙금 브라우니. 브라우니는 영국에서 유래한 디저트 음식이지만 우리 전통 재료인 팥을 만나 한국식 브라우니로 변신. 동서양 식문화의 찰떡조화가 만들어낸 퓨전죽 요리. 새롭고 창의적인 맛으로 손님들의 구미 당기며 인기몰이 중인데 과연 그 맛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예?
보다 더 이쁘고 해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우유랑 크림이 들어가서 그런지 더 부드럽고 고소해요.
사장님, 여기 식혜, 키위 식혜랑 귤 식혜 두 개만 주세요.
퓨전은 끝나지 않았다. 여덟 시간 동안 정성 들여 삭힌 우리 전통 음료 식혜에 키위와 귤을 얹은 상큼한 과일 식혜도 빼놓을 수 없는 별미라고. 알록달록 예쁜 색깔로 눈요기는 물론 마지막 입가심까지 확실히 책임져 줍니다요.
네, 식혜 드릴게요. 피에 식혜 하나랑요.
독특한 맛과 모양의 이색죽과 마무리 과일 식혜, 맛이 어떤가요?
우리나라 음식의 전통적인 맛과 서양식 요리의 어, 이국적인 맛을 모두 다 함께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두 번째 퓨전 요리 찾아 달려온 서울시의 한 번화가. 역시나 독특한 만남 기대하며 찾아온 손님들로 식당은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는데
우리 제일 매운 맛은 제일 매운맛? 그럼 사 단계, 사 단계가 맛있어.
위풍당당 가장 매운맛을 선택한 손님들 괜찮을런지? 곧이어 모습을 드러낸 거대 철판. 철판 중앙에 자리한 새빨간 양념에 불고기 볶음.
일단 한 입 먹어보는데 아하! 장난 아니죠? 기세등등하던 두 사람의 모공에 빨간불이 켜진 그때 반가운 구원의 손길이 등장하고 트레이에 일렬 종대로 배열된 치즈와 또르띠아?
아니 이게 무슨 음식이에요?
네, 한식의 매콤함이 담긴 불고기 볶음을 고소한 치즈에 싸먹는 불고기 볶음 치즈쌈입니다.
손님들 앞에 각자 제공된 미니팬을 철판에 올려 달군 후 취향에 맞게 치즈와 토핑을 얹어 먹는 이색 퓨전 요리 되시겠다. 고소한 치즈가 불고기 볶음의 매운맛을 중화시켜주기 때문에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덜 맵다.
고기를 또르띠아에 싸먹는 멕시코 전통 음식 파히타와 개인용 그릴에 치즈와 토핑을 얹어 먹는 스위스 가정식 라클렛, 그리고 한국의 불고기가 만난 불고기 치즈쌈.
매운맛을 치즈가 잡아줘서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는데도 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었어요.
멕시코에서 타코랑 고기랑 같이 먹는 거 많이 봤는데 뭔가 한국 음식이랑 같이 싸 먹으니까 되게 독특하고 이국적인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동서양의 위대한 만남이 이루어지고 있는 주방에서는 한국의 매운맛 선보일 첫 번째 재료들이 대기 중인데, 어우야, 보기만 했는데 벌써 맵다.
오징어 불고기와 닭 불고기 중, 중에서 이제 취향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어요.
매실원액과 소주 그리고 설탕까지 갖가지 양념 한데 섞어 매콤하게 준비한 양념장에 미리 손질을 마친 오징어를 양념이 깊게 배도록 골고루 버무려준 후 냉장고에 넣어 하루 동안 숙성시켜줍니다. 숙성된 양념 오징어는 한식의 대표주자 불고기와 함께 주방에서 일차적으로 맛있게 볶아주고, 여기서 끝이 아니다. 철판에 양옆에 달린 날개에 취향껏 골라 먹을 수 있도록 각종 토핑 가지런히 담은 후 부추 고명까지 올리면 완성! 다음 타자, 이국적인 맛 선보일 치즈를 준비하는데요. 요거 색상이 미묘하게 다른데요?
이 치즈의 종류가 다 다른가요?
네, 저희가 진한 맛부터 순서대로 제공이 되는데요. 맛이 진한 체다 치즈나 콜비잭 치즈 같은 경우에는 연한 야채나 감자 같은 랑 드시면 되고요. 그리고 맛이 연한 모짜렐라 치즈 같은 경우에는 짭짤한 베이컨이나 소세지랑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으세요.
치즈와 또르띠아를 만난 퓨전 불고기 볶음.
직원이 전수한 꿀팁대로 맛이 진한 체다 치즈는 미니팬 위에서 지글지글 녹인 후 감자 토핑과 함께 야무지게 한 입. 어호, 맛있겠다. 담백하고 연한 모짜렐라 치즈는 짭짤한 소세지와 함께 풍성한 향미를 선사한다. 치즈와 또르띠아 그리고 불고기 볶음이 만들어낸 환상적인 조합. 그런데 그때 수상한 움직임이 포착되는 테이블. 아니, 식사 잘하시다 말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아, 저기 예, 여기 음식 치즈를 이용해가지고 뭐 캐릭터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지, 요즘 누가 식당에서 밥만 먹고 그러나. 치즈와 토핑을 요리조리 모양 내서 귀여운 캐릭터를 만들어 에스엔에스에 인증샷을 올리면 음료수를 제공하는 이벤트 또한 있다는데요.
요즘 대세나 젊은 취향들을 잘 공략한 것 같아요.
뭐 단순히 음식만 먹는 게 아니라 뭐 이런 다양한 소소한 재미거리들도 있고 비주얼도 너무 예뻐서 뭐 여자친구랑 데이트 코스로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저기요! 볶음밥 이 인분만 주세요.
뭐니 뭐니 해도 한국인은 밥심. 김가루 솔솔 뿌린 날치알 볶음밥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해야 진짜지.
여러 가지 토핑이랑 싸서 먹을 수 있어서 다채로운 맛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당신이 알던 요리의 상식을 뒤집어라. 문화와 문화가 만나 만들어낸 독특한 퓨전 요리 한 끼 어떠십니까?